안녕하세요. 회사원 1센치입니다. 오늘은 회사 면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회사 취업을 준비하시는 대학생이거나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봐주셨으면 하네요. 여러분들은 면접을 잘 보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긴장을 많이 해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입사하려는 회사의 면접을 보기 위해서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제출해서 이력서를 통과해야지 적어도 1차 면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인사팀에서 이력서를 통과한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회사 입사를 위한 기본 소양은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스펙을 가진 지원자라도 면접에서 실수를 많이 한다면 최종 합격하기는 어렵겠죠. 저는 회사에서 면접관으로 몇 번 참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이력서에 적힌 뛰어난 스펙을 가진 지원자에 대한 기대와 달리 긴장한 나머지 자기소개를 하면서 너무 떨거나 질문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해 동문서답을 하는 경우를 종종 봐왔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긴장을 풀어주고자 뻔히 준비했을 만한 대답에 맞는 질문을 해준 적도 있었죠. 일부 지원자는 다행히 긴장이 풀렸는지 잘 대답하면서 마무리를 했지만 일부 지원자들은 이미 나간 멘탈을 어떻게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안타까울 때가 너무 많았던 것 같네요. 아마 저도 가끔 외부 기업 발표 때 바이브레이션을 심하게 한 적이 몇 번 있었던 것 같고요. 저는 면접관으로 있을 때 확실히 면접에서는 긴장을 많이 하는 지원자보다는 자신감이 있는 지원자가 훨씬 호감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긴장을 많이 한 지원자에게는 질문을 하는 제가 긴장될 정도니까요. 회사 면접을 볼 때 누구나 긴장되는 것이 당연할 겁니다. 하지만 면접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조금만 바꾼다면 긴장은 쉽게 풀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바로 면접관은 내가 회사가 떨어지면 남이라는 사실입니다. 면접관은 지원자의 입사 유무를 결정짓는 역할을 하기에 당연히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긴장을 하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꿔서 밖에서 만났을 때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긴장할 필요가 있을까요? 본인이 면접에서 부족한 모습을 보였다면 스스로 반성하고 노력해서 다음 기회를 찾으면 되지. 면접 전부터 긴장해서 면접 내내 면접관에게 본인의 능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요즘 경기가 좋지 않아 회사 입사가 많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한번 찾아온 기회를 긴장한 나머지 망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